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남자대학부 마이너스 80kg급 결승 경희대학교 서광현,
근데 사실 저희가 어제 저녁에도 이 이야기를 끊지 않았잖아요.
네네네.
정말 이게 정말 대학생들 경기냐,
한국체육대학교 서건우,
네, 맞습니다.
수준이 너무 높아진 게 아니냐.
2코트 출전.
네. 우리나라 태권도가 앞으로 미래가 밝다.
아, 네네.
저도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지금 선수들을 클로즈업해서 땡기고 있습니다. 지금.
네, 서광현 선수와 서건우 선수.
아, 네. 둘이 웃으면서 나오고 있는데, 저렇게 보니까 서건우 선수 요즘 뭐 머리띠 많이 하고 있는데, 머리 생각보다 작아요.
네.
그리고 올림픽 때 좋은 경기 보여줬는데, 뭐 아쉽게 메달은 획득하지 못했지만, 스타 됐어요.
<laughs> 아니, 우리 서건우 선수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걸 수 있습니다.
아, 네.
지금부터 결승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줄 임원 및 선수들을 위해 힘찬 격려의 박수를
아, 저희도 박수 치겠습니다.
네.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 저 응원단 모이고 있어요. 모이고 있어요. 자, 한국체육대학교 서건우 선수와 경희대학교 서강현 선수의 남자 마이너스 80kg급 결승전입니다.
서광현 선수. 이 두 경기 다 보여드리지 못한 게 너무 죄송합니다.
아우, 지금 잠깐 이 서광현 선수가 카메라 앞으로 딱 들어서 얼굴이 자세히 나왔거든요.
네.
잘생겼어요.
그럼요.
뭐 지금 서건우 선수도 올림픽 이후에 뭐 taekwondo 선수 뭐 저렇게 잘생겼냐 이랬었는데, 아, 지금 동료 선수들에게 오른손을 들어서, 예, 환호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네. 네. 서광현 선수도 잘생겼고.
아, taekwondo 하면 다 잘생겼어요. 우리 둘 빼고. 우리도 옛날에 잘생겼었나요?
아니요.
아, 그런 거 아닌가요?
네.
저희도 예전에 날씬했는데. 자, 두 선수가 지금 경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도 더 열공해 주시고 더 구독 많이 해주시고 내일도 또 중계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많이 많이 알려주십시오. 여기는 CNS 스포츠입니다.
네, 시작하자마자 서건우 선수의 주먹 공격.
네.
두 선수 다 난타전을 하는 유형의 선수인데 오늘 누가 더 공격력이 좋은지
네. 아, 지금 한국체육대학교 남윤배 코치가 머리 득점에 대한 영상 판독을 요청을 했습니다.
신청했습니다. 네.
이 어제부터 계속 보이는 모습이지만 이 지도자들의 영상 판독 타이밍이 너무 좋아요.
네, 맞습니다.
정말 놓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자, 결과를 한번 지켜봐야 되는데요.
네, 지금 정을진 감독님은 그 사이에 지금 다른 작전 지시를 하고 있고, 오른발 감은 것에 대해서 역시 또 남윤배 코치도 박수를 치면서, 네, 확신에 찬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네. 네. 네.
아, 인정됐습니다. 아, 네, 환호하고 있는 한국체육대학교 응원단. 이렇게 해서 3대 0으로 서건우 선수가 먼저 앞서갑니다. 지금 선수들이 너무 잘해서 위치도 주심들에게 이렇게 손으로 표시를 해주고 있어요.
네. 그만큼 거리가 있습니다.
아, 주먹!
네, 또 몸통 공격.
아, 지금 5대0 앞서가고 있는 서건우!
아, 진짜. 네. 아, 이거는 손에 걸린 것 같은 느낌인데, 제가 봤을 때는.
아, 야, 매섭게 몰아붙이고 있어요. 지금 서건우 선수.
네.
이거 보세요. taekwondo 경기 이렇게 박진감 넘칩니다. 예?
절대 재미없지 않습니다.
아, 그럼요. 지금, 예, 정을진 감독님이 지금 머리 득점에 대한 영상 판독을 요청했습니다. 자, 지금 장군멍군이에요. 한 번은 지금 남윤배 코치가, 한 번은 지금 정을진 감독이 지금 영상 판독을 요청했습니다.
네. 너무 발이 빨랐어요. 두 선수 다.
네. 자, 지금 오른발 머리 공격인데요. 자, 지금 어떻게 될까요?
아, 인정됐습니다.
들어갔을까요? 아, 인정됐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6대 3입니다. 환호하고 있는 경희대 응원단.
네.
네, 6대 3입니다. 아, 결승전 같습니다.
네. 두 선수 다 공격력이 좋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네네. 아, 그럼요. 깨끗하게 인정하고 지금 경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양 선수.
네.
아, 몸싸움도, 아, 대단해요.
치열합니다.
서건우 선수 영리하게 지금 경기를 좀 펼쳐나가는 부분이 있어요.
네.
아, 몸통 오른발. 자, 들어가면서 8대3의 감점까지 9대3입니다.
힘에서 차이가 조금 나는 것 같습니다.
네. 좀 약간 장사기 이리서, 아, 뒤구르기.
네. 얼굴 득점!
아, 네, 지금 머리, 아, 네, 다시 한번 영상 판독 카드를 사용하고 있는, 아, 남윤재 코치.
머리 득점이, 네.
지금 서건우 선수는 들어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근접전에서의 서로의 그 난타전이 매우 좋습니다.
네. 네네.
공방전을 너무 치열하게 하는 데다가 정확도도 높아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시작한 지 지금 40초밖에 안 됐는데, 네.
야. 38초 지난 거죠. 아, 지금 옆 코트도 지금, 예?
이 홍유림 선수, 곽민주 선수 경기가 펼쳐지고 있는데요. 응원 대단합니다.
네. 네.
5대3으로 지금 곽민주 선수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지금 용인대와 한체대, 아, 완전 혈전입니다.
지금 감점이 4개예요.
5대4. 네, 하나만 더 받으면 지금 이 곽민주 선수가 감점패거든요. 아, 여기는 기각이 됐습니다.
네.
아, 이번에는 기각이 됐네요. 자, 그래서
그러나 서건우 선수가 파워 넘치는 선수이기 때문에
네, 서건우 선수가 아직 앞서고 있어서 괜찮습니다.
영상 판독이 없어도 충분히.
네네. 저 점수가 12대 3으로 여유가 있어요.
네.
아, 주먹! 12대 3 한 점 더 벌리고 있는 서건우. 아, 그래도 지금 왼발 나가고, 아, 발 멈추지 않아요? 아, 지금 잡았기 때문에 감점을 서건우 선수에게 주었습니다.
네.
자, 지금 양쪽 코트가 지금, 아, 네, 지금, 아, 13대 4! 자, 지금 왼쪽 코트에서는 곽민주 선수가, 양 선수가 감점을 받으면서 지금 실격패를 당했어요.
네. 네.
그래서 지금 다 여기 카드 영상 판독을 요청하고 있고요. 자, 이 경기는 지금 13대 4로 지금 서건우 선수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서건우 선수가 다시 주먹 공격 시도했지만 인정되지 않았고요.
네네.
서건우 선수 공격의 고삐를 놓치지 않고 있어요.
네. 아직 55초 남았는데 체력도 아주 멀쩡한 것 같습니다.
계속 몰아붙여요.
양 선수.
네. 계속 몰아붙여요.
아, 오른발 강하게 하나씩 주고받고 있는 양 선수 장군 몽군입니다.
네. 다시 공격.
아, 지금 15대 6. 자, 여기서 저 아직 포기하지 않았어요. 지금 서강현 선수.
하지만 서건우 선수가 재지도 않고 계속 지속적으로 공격을 하고 있거든요.
기회는 분명히 옵니다. 네. 지금 중앙을 계속 선점하고 있어요.
그렇죠. 네, 계속
네. 좀처럼 서강현 선수가 앞으로 밀고 나가기가 어려운 상황이에요.
네.
아, 오른주먹!
주먹 공격. 아우.
아, 대단한 주먹에 의한, 아, 여기서는 2점을 또 빼겠네요.
네, 이거는 빼야 되는데.
보통 2점 들어갔거든요.
네.
네, 네, 그렇죠. 아, 네, 주심. 네, 2점을 뺐습니다. 아, 네, 심판들 좋습니다.
인정이 돼서 감점이 취소가 됐습니다.
네, 네.
두 선수 다 감점이 4개예요.
야, 이거는 진짜 양쪽의 이 지도진들이, 아, 정말 매의 눈이 맞아요.
네.
아, 지금 좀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20대 11로 지금 서건우 선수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네.
아, 짧게 서강현 다시 2점 빼고, 아, 다시 또 2점.
다시 공격. 지속적으로 계속 공격을 하고 있어요.
네.
쉬지 않고 결국은 점수차승으로.
아, 26대 13. 야, 대단합니다. 지금 남윤배 코치가 서건우 선수에게 엄지척을 해줬어요.
네.
아, 네.
숨 쉴 틈을 주지 않는 서건우 선수예요.
대단합니다. 좀 여유 있어요.
1쿼터는 아까 그 감점이 취소가 돼서 광민우 선수가 1라운드를 가져가게 됐습니다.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지금, 예, 서강현 선수에게 신경현 코치가, 네, 카페인 음료를 주고 있습니다. 힘을 내라는 뜻이겠죠.
네.
지금 정을진 감독이, 아, 네, 지금 two second을 보니까 지금 거기에 대해서 주심이, 네, 지적을 했습니다. 네, 인정하고 지금 신경현 코치가 나갔는데, 아, 솔직히 옆에서 얼마나 얘기하고 싶겠어요.
네네.
사실 저도 저런 적이 많이 있었거든요. 네, 충분히 이해합니다. 자, 양쪽 선수들의 응원단들도 대단합니다.
네.
열기가 대단해요. 네. 자, 2회전 시작됐습니다. 자, 지금, 아, 네. 이번에 아까랑 좀 달라요. 좀 더 적극적으로 나오고 있는 서강현 선수입니다. 초반부터.
네.
아, 지금 머리까지 노려보고.
그러나 서건우 선수 물러서지 않아요.
예. 아, 근데 안 밀려요.
네.
절대 밀릴 수 없다. 아, 진짜 완전 탱크입니다, 탱크.
도망가려고 하진 않아요.
아, 그럼요.
피하지도 않고,
네. 물러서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는 것 같아요.
네, 오로지 공격입니다.
네. 아, 뒤돌리기 시도해봤습니다.
저 뒤르기
이 전에 4점 아, 손치 짧다고 있는 서강현.
이 압박 득점. 네, 주먹 득점으로 서강현 선수가 1점 앞서갑니다.
네.
서건우 선수 왼발 몸통 득점.
자, 2대1 다시 역전하고 있는 서건우.
네.
아, 뒤차기 노려봤습니다만, 네, 들어가진 않았고, 지금 남윤배 코치가 주먹과 주먹 때린 후에 오른발 공격을 이어가라고. 네, 아, 3대2!
아, 서건우 선수 짧게 몸통 득점 성공시켰어요.
역전하고 있는 서강현. 짧게 왼발 잘 때렸어요.
그러나 경기 후반으로 돌아가면 서건우 선수한테 유리하게 되지 않을까, 전개되지 않을까.
네. 아, 예. 체력 면에서나 공격력이나 지금 절대 밀리지 않겠다라는 그런 투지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여유가 있어요.
아, 서건우 선수.
표정 하나 변하지 않습니다, 서건우 선수.
네. 이 흔히 말하는 깡도 좋고 힘도 좋고.
네.
아, 다음 올림픽에서도 정말 네, 또 도전해 볼 만합니다.
더군다나, 네, 뒤차기. 네, 득점.
아, 머리 3점 6대3.
저 각도에서 득점으로 연결하기가 어려운데.
사실 이 서건우 선수가 외국에 나가면 외국 선수들이 덩치가 더 크고 키도 큰데도 밀리지 않잖아요.
네. 네. 아,
아, 슈어!
공격 또 주먹.
이야, 대포 소리 났습니다. 지금 경기장까지.
네. 흐름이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서건우 선수가 더 주도할 겁니다.
7대3 앞서가고 있는 서건우. 네. 아, 왼발까지.
네, 또 뒷발차기까지.
자, 9대3. 자, 머리 한번 노려보라고 지금 사인 나왔어요.
네, 또 노렸어요.
아, 또 대포!
또 주먹 득점. 아, 너무 완벽한 주먹 득점이기 때문에.
이거 서대포야, 서대포. 아, 지금 한체대 오늘 정말 강세입니다.
네.
지금 곽민주 선수도 6대 0으로 2회전 앞서가고 있고요. 지금 서건우 선수를 10대 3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뭐 한국체대, 한체대 오늘 날이네요, 날. 자, 남은 시간 47초.
아, 사방 위를 때렸는데도 득점이.
아, 어떻게 저런 소리가 나나요? 아, 또 주특기죠. 저 올림픽 때도 시도했었는데.
네, 이거는 잡고 쳤다고 감점을 받습니다.
예? 네, 일명 저희가 샌드위치라는 거 <laughs> 기술인데.
네.
아, 저런 시도도 좋아요. 볼거리를 제공해 주는 거거든요.
네. 그러나 서건우 선수가 연속으로 몸통 득점을 내면서 12대 8로 네, 들어왔습니다.
자, 12대 8입니다. 지금 실점하면서 점수가 좁혀지고 있습니다. 네.
네.
서강현 선수 대단해요.
네.
여기서 머리 하나 들어가면 또 좁힐 수 있거든요.
저렇게 지친 상태에서도 발이 나가고 있습니다. 서건우 선수.
지금 머리 하나 성공하면 1점 차이밖에 안 돼요. 남은 시간은 지금 26초나 남아있거든요.
네. 네.
주먹! 아, 네, 이번에 약했고요.
좀 약했어요. 서건우 선수는 물러설 마음이 없어요.
네. 또 물러선 다음에 손으로 자연스럽게 상대를 좀 뒤로 미는 동작이 있거든요.
네, 네.
저게 보이지 않는 기술이에요, 사실은. 다시 왼발.
네.
아, 15대 8입니다. 다시 벌렸어요. 남은 시간 16초. 자, 그래도 들어가려고요. 저는, 아, 저 칭찬해줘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네. 저렇게 경기를 해야 열광하는 겁니다.
네. 사실 올림픽 때 서건우 선수에게 기대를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서건우에 대한 변명도 많이 했어요. 그런 선수 아니다. 진짜 지키는 선수 아니다.
네, 맞습니다.
아, 18대 10. 아, 저기서 지금, 네.
아, 지금 멋진 플레이를 하려고 계속 노리고 있어요.
지금 공중에서 연속 뒤차기를 보여주려고 했어요.
네.
아, 저런 거 좋아요.
네.
자, 이렇게 서건우가 경희대학교 서강현 선수를 물리치고 2대 0으로 남자 마이너스 80kg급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네.
자, 라인로로 티켓을 차지했습니다.
1쿼터에서는 곽민주 선수가 12대 2로 이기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인사를 하고, 네, 지금 같이 격려해주고 있는 정을진 감독입니다.
네.